아싸. 어우, 이거 뭐, 어우, 어우, 이거 뭐, 오늘 이러다가 뭐, 백 마리 잡는 거 아니야? 어? 빨았을 때 말고 딱 라이징 할 때 딱 그, 그거를 카운터를 해야지. 아싸, 어우, 야, 미쳐. 우와. 어, 이거 상어야? 어우, 씨, 졸라 커.
우와.
우와, 우와. 뭐야, 이거? 응? 어, 우와. 뭐, 이거나 뭐야, 나봐. 뭐, 카운터 되는 것 같다? 라이징을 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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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합이 안 돼. 어, 어,
내가 하나 써야 되겠다, 이거.
어? 어우, 어, 어, 정말 죽인다. 오늘 잘 왔다. 아우, 남명이가 아주 탁월한 선택을 했는데? 응? 명희 형이 그냥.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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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어, 안녕하세요. 잼디입니다. 자, 간밤에 비가 좀 내린 것 같네요. 비가 내렸지만 여전히, 어, 무더운 날씨입니다. 아, 아무쪼록 건강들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좀 우리 또 한 마리를 좀 잡아야 될 시점인 것 같아가지고, 이 라이어 글루텐 이 모자와, 아, 티셔츠까지 입고 이 진짜 정신 무장을 해가지고 오늘 한번 손맛을 보려고 지금 이동 중입니다. 자, 잼디가 이제 방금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아, 근데 뭐 오늘 좀 간밤에 비가 좀 내려가지고 조금 시원할 줄 알았는데 여전히 음, 굉장히 무덥습니다. 정말. 야, 이런 날 낚시를 하신다는 이런 분들도 저도 저지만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정말로 좋아하지 않으면 이런데 이렇게 수많은 차들이 지금 뒤에 예, 보이시면, 예, 많이들 지금 이른 시간이도 많이 오셨어요. 여기는, 어, 김포, 어, 경기, 여기가 서북부라고 해야 되나? 예, 이화낚시터에 왔습니다. 이화낚시터. 이화낚시터에 대해서 정보를 뭐 조금이나마 제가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딱 바둑판처럼 이렇게 돼 있네요. 바둑판처럼. 이렇게, 어우, 되게 많은 사람. 음, 바둑판처럼 이렇게. 어, 이렇게 실내 낚시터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우스. 어우, 사람도 많네. 라이어 글루텐, 어분, 오늘 공정 무기, 스테류 밑밥, 그리고 오늘은 어, 어분 글루 덕용에다가 바닐라, 바닐라 덕용은, 바닐라 같은 경우는 나중에 따로 요구만 됩니다. 오늘 이거 세 가지만 일단 배합을 해가지고 일단은 집어 겸 공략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싸! 어우, 무슨 우럭이 올라오냐? 색깔이. 아니, 우럭이 올라와. 우럭이 올라와, 우럭이. 올라온 거? 뭐 하는 거야, 지금? 한 거? 아, 나 환장하네, 진짜. 잡아줘야 돼? 아, 너 지금 잡으려고 기다렸어. 아싸!
팍! 자꾸 내려가 던져야 되는데. 그렇게 빨아야 되는 건데 내가 기다렸잖아. 어? 어우, 영희야 좀 잡아라. <laughs> 아우, 아우. 힘들대? 야, 동석이 형은 뭐래? 동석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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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가져갔어. 아니, 그러니까 미끼가 얼마나 맛있어. 자, 잼디가 아, 오늘 이화낚시터에 와가지고 진짜 짱짱하게 손맛을 보고 복귀를 합니다. 야, 현재 기온 지금 한 삼십육 도 정도를 가리키는데 아무튼 아무쪼록 우리 어, 시청자 및 구독자 여러분들 코로나 조심하시고 건강, 더 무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낚시터 장소에서 뵐게요. 고맙습니다. 보내놓고
뚫쳐 내놔요.
<laughs> 뜰채 노래래. 아, 잘 말하십니다. 어우, 그냥 라이징은 그냥 물이 그냥 약하네. 아, 가만히 있어보라고. 아, 이 자식아. 네, 진짜. 아우. 아, 미끼가 뭐 이렇게 맛있는지. 응? 아니, 토코는 그렇게 안 먹지? 예? 지금 토코는 뭐 이게 그냥 입에만 딱 걸리잖아요. 어, 이 라이어 글루텐은 목구멍까지 삼켜. 얼마나 맛있으면은. 어야, 나 진짜 미치겠네.